염증 수치 낮추는 방법 일곱 가지. 염증 수치 낮추는 방법 일곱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염증은 가벼운 상처부터 감기로 인한 염증, 전신 면역력 부족으로 인한 염증, 만성 염증 등 다양하게 발생합니다. 그런데 왜 염증이 있는 거죠? 염증 수치를 떨어뜨리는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염증 수치 낮추는 방법. 생강 섭취. 생강은 여러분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성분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염증을 완화시키는 데도 매우 좋습니다. 그 사유는 생강의 톡 쏘는 맛이 염증 효소를 제한하기 때문입니다. 또 이부프로펜 등 약제와 비슷한 효력이 있어 쓴맛이 나지만 생강차를 간혹 제조해 섭취하면 염증 완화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규칙적인 운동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하루에 삼십 분만 걸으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가 활성화되고 스트레스가 풀리며 염증이 가라앉습니다. 그러므로 귀찮더라도 하루에 삼십 분씩 유산소 운동을 하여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메가삼 섭취. 오메가 삼은 우리 몸에 아주 좋은 불포화 지방산을 만듭니다. 이것은 우리 몸의 혈액 중성지방과 혈액순환을 개선해서 염증 수치를 감소시켜줍니다. 예를 들어 계란과 생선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따라서 자주 드시기 바라며 음식만으로 드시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오메가삼이 들어간 제품을 사서 드셔도 음식을 먹는 것보다 오메가삼을 더 많이 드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식이섬유 및 유산균 먹기. 여러분은 신체의 면역력의 대부분이 대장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나요? 대장에는 면역체계에 영향을 미치는 유익하고 해로운 박테리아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로운 박테리아가 많으면 온몸에 염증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유익한 박테리아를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많이 먹고 장내 환경을 완화하기 위해서 유산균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다만 유산균은 육 개월마다 갈아주는 것이 좋고 자신에게 맞는 유산균을 반드시 찾는 것이 좋습니다. 육류 줄이자. 붉은 고기는 염증 수치를 늘려주는 음식 중 한 가지입니다. 그 사유는 붉은 고기는 포화지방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몸에 염증이 있다면 붉은 고기를 섭취하면 염증 수치가 높아질 수 있으므로 육류 섭취는 가급적 피하고 단백질이 많은 음식으로 대체합니다. 식용유 과다 섭취 금지. 식용유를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나 옥수수나 콩으로 만든 식용유의 경우 기름에 오마다시 육 지방산이 과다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은 적당히 섭취했을 때만 도움이 되며 과도한 섭취는 염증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설탕 줄이자. 설탕과 과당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은 염증 수치에 좋지 않습니다. 이것은 염증을 활성화시키는 물질인 사이토카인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스턴트나 녹말 시럽이 들어간 음식은 자제하시고 음료를 선택하기 전에 꼭 성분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염증 수치 낮추는 방법 일곱 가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